도깨비 방망이 현대사회 풍자 버전. 가난하지만 성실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알바를 전전하며 겨우 월세와 카드값을 맞추며 살았지요. 어느 날 밤, 그는 우연히 고급 빌라 옥상에서 열리는 비밀 투자 모임을 엿보게 되었습니다. 정장을 차려입은 사람들이 방망이라 불리는 검은 리모컨 같은 것을 휘두르자 화면 속에서 주식, 코인, 부동산 값이 순식간에 뛰어오르며 돈이 쏟아져 나오더군요. 청년은 눈을 의심했지만 그게 바로 이 사회의 진짜 권력자들이 쓰는 도깨비 방망이였습니다. 그들은 원래 가진 자본 위에 또 다른 자본을 쌓으며 세상 사람들을 쥐락펴락하고 있었던 겁니다. 청년은 몰래 그 리모컨을 하나 손에 넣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덕분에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빚을 갚고 부모님을 편히 모시고 안정된 집을 마련했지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소문은 금세 퍼졌습니다. 저 친구 무슨 수를 쓴 거야? 이웃은 물론 친구들까지 궁금해했습니다. 결국 탐욕스러운 동네 사장이 비밀을 캐내고는 같은 흉내를 내었지요. 하지만 그가 손에 쥔 건 진짜 방망이가 아니라 짝퉁이었습니다. 흔들자마자 돈이 아니라 빚 독촉장이 쏟아지고 경찰 조사와 세무조사까지 한꺼번에 덮쳤습니다. 결국 그는 사회적 신용을 잃고 망가졌습니다. 풍자의 핵심. 도깨비 방망이 자본 권력과 정보력. 가진 자만이 휘두를 수 있고 일반인에겐 환상일 뿐임. 착한 청년, 절박한 서민. 겨우 목숨을 부지하는 수준에서 방망이를 얻어도 오래 숨길 수 없음. 욕심쟁이 이웃 단물만 빼먹으려는 기득권 추종자. 결국 시스템 속에서 가장 먼저 무너짐.